네, 안녕하세요. 저번에 제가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어, 여러 사람들이 그걸 보고 저한테 뭐 검사하다는 등 이런 얘기 하셨는데요. 그거를 좀 잘못 알아들으신 분을 위해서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. 중간에 끊길 수도 있어요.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이게 휴대폰이 있습니다. 휴대폰이 있으면 여기가 이렇게 있고, 여기 뭐 전원 끄는 거 있고, 뭐 여기 뒤로 가기랑 여기 메뉴, 메뉴 있는 사람이 있는데, 보통은 여기 뒤로 가기랑 여기 메뉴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하면 막 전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전화 뭐 이제 그럼 여기 유튜브를 다 깔아져 있을 거 아니에요. 유튜브 클릭하세요. 유튜브에 들어가면 딱 뜨는 화면이 뜨는 화면이 이게 막 동영상이 나와 있고, 여기에 볼만한 동영상 검색, 인기 있는 동영상 검색 이렇게 뜨잖아요. 그럼 거기서 그런 거 상관 끄시고 이걸 누르세요. 메뉴, 메뉴. 메뉴를 누르면 로그아웃이 나와요. 로그아웃이 나옵니다. 메뉴를 누르면 막 여기 뭐 떠요. 의견 보내기 뭐 이렇게 해서, 근데 여기 막 로그아웃, 뭐 로그인 이런 게 있어요. 그걸 눌러요. 그럼 계정 만들기가 나와요. 여러분 알다시피 거기서 계정 만들면 되고요. 계정 다 만들고 나서 이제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 방법은 갤러리 알죠? 갤러리에 자기가 찍었던 동영상에 들어가서 공유를 눌러요. 공유 누르면 유튜브가 떠요. 거, 거기에 해가지고 막 제목 쓰고 막 하면 올리면 됩니다. 네, 이상이었습니다.